저도 월엔 아웃핏 힘 뭔 전멸인데 했더니
<laughs> 모르겠다 씨발.
진짜
나도 무서워서 점멸
방금 전멸
그냥 이게 다 강한 거야.
써버렸다.
방, 방금 세 개의 전멸 모임. 또 뛰어와서 그냥 공포 걸고 나가는 저 새끼는 또
오, 똑똑해지기 누구야? 너는 좀 똑똑해질 필요는 있.
어떤? 어떤? 고졸의 똑똑해지기?
약간 기본 베이스 값이 낮아서 그런가 좀. <laughs> 베인도 존나 웃기네. 저걸 앞 뒤까지 들어왔을 리인가? 그 지금 뭐가 돌려버리기.
총씩 켜싸라!
씨발 뭔데 이거 무슨 일인데. 아니 게임 한 판 동안 이양 가는 게 왜 이리 많은데.
왜 제자리에 가만히 서서 총을 쏘는 거야? 이동사격 안 배웠나? 레인저로 전직하지. 왜 자꾸 가만히 서서 총을 쏘는 거지?
한 번 죽었으면 아 이거 피가 좀 있어야겠구나 생각 안 하나요?
펜타킬?
진펜 진펜타는 실은 우리가 병신이었던 거예요.
진 똑똑한 거 아님 사실? 사실 저게 다 노림수였던 거 아님?
진 사 데스 중에 삼 데스가 유나미의 궁에 죽은.
체감상 존나 죽은 것 같은데.
이 새끼 나만 쏘네. <laughs>
최고의 선택.
정말 이해하지, 이해하기 힘들다. 끝났노.